God in my hoping이라는 가사가 한 번 더 나오는데요. 이때 두 손 모아준 자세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가 God in my hoping 할 때 앞서 했던 동작과 똑같은 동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오른발 먼저 나가면서 길 만들어 주실 거예요. God in my 오, 왼, 오 가셨어요. 그리고 똑같이 왼발 앞에 두시고 한 바퀴 돌아주시면서 이번에는 한 손으로, 오른손으로 짝꿍 잡아주시고 오른다리 앞에 한번 찍어주시고 뒤로 한번 찍어주시고 오른다리 먼저 나가고 오, 왼, 왼 하시면서 다시 뒤로 오실 거예요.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God in my hoping, there in my dreaming, God in my 해주시면 됩니다. 쭉 오셨어요. 그리고 God in my watching 할 건데요. 손은 오른쪽 안으로 닦아주시고 왼쪽 닦아주시고 다시 두 손으로 눈 가렸다가 쿵짠 하시면서 예수님이 눈을 씻겨주듯이 쿵짠 하고 팔 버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때 발은 잡고 있었죠? 그래서 자리를 그냥 정돈해 주시면 되는데요. 오, 왼, 오, 왼 하시면서 펴주시면 됩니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God in my watching 쿵짠 하시면서 벌려주시고 God in my waiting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오른손 입에서 하늘로, 입에서 하늘로. 그 다음에 다시 하나님이 저, 저의 말을 들어주신다는 표현을 해주시면 되는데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God in my waiting 쿵짠 하시면서 왼쪽으로 쭉 끌고 오세요. 시작. God in my hoping, there in my dreaming, God in my watching, God in my waiting, God in my 까지 오셨어요. God in my laughing도 시작해 볼 건데요. 파트 두 개로 나눠서 진행하겠습니다. 그래서 일 번 파트 왼쪽부터 먼저 해, 같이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는 두 팔로 바다를 만들어 주실 거고 오른다리 안쪽을 바라보면서 내밀어 주시면서 살짝 다운 해주세요. 그리고 팔 한번 웨이브 딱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몸을 왼쪽으로 틀면서 손을 오른쪽 위에 왼손 밑에 하시면서 한번 돌려주실 거예요. 그래서 God in my laughing 쭉 팔 뻗어서 돌려주시고 다시 오른쪽으로 살짝 가지고 왔다가 교차해서 하늘의 별처럼 펴주시면 돼요. 이때 손, 손가락까지 완전 쫙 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God is my weeping이라는 가사인데 두 팔을 눈 앞으로, 얼굴을 두 손 오른손 위에 왼손 아래로 가려주시고 그 다음에 두 번 다운 할 거예요. 두 번 아래로 쿵, 쿵 해주시고 왼손 버려주시고 오른손 버려주실 건데 이때 오른다리 찍어주신 상태로 왼다리 쭉 끌어와 주시면 됩니다. 팔이랑 같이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God is my weeping 해주시고 왼쪽 팔부터 하나, 둘 와주시면 돼요. 그리고 왼손으로 먼저 마음 뜯어주시고 오른손으로 뜯어주시고 구웅쿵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리는 똑같이 왼, 오, 왼 하시면서 앞으로 숙여주시면 돼요. 팔이랑 같이 한번 해볼게요. God is my hurting 구웅쿵. 그 다음에 God is my healing 똑같아요. 왼손 주먹 쥔 채로 오른손은 펴주시고 그 다음에 오른발 나가시면서 몸을 다시 제자리로 가지고 올 거예요. 이렇게 끝났고 God is my healing 해주시고 펴진 손으로 한 번, 두 번 돌려주시면 됩니다. 오른쪽 파트는 왼쪽 다리 안쪽으로 넣어주시고 두 팔 같이 한번 웨이브 넣어주세요. 그리고 똑같이 오른손 위에 왼손 아래 해주시는데 몸을 오른쪽으로 틀고 팔을 쭉 뻗어주셔서 한번 쫙 돌려주십니다. 그리고 왼쪽으로 살짝 가지고 왔다가 두 손 쫙 벌리면서 교차해서 하늘로 쭉 뻗어주세요. 이때 손 다 쫙쫙 뻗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God is my weeping인데요. 똑같이 오른손 위에 왼손 아래 얼굴 가려주시고 두 번 하나 둘 그리고 왼쪽 다리 짚어주시고 오른쪽 쭉 끌어줄 건데 왼손부터 눈물 닦아주시고 오른손으로 눈물 닦아주실 거예요. 그래서 시작! 하나 둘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God is my hurting 오른손으로 마음 뜯어주시고 왼손으로 뜯어서 쿵 해주시면 됩니다. 다리는 오, 왼, 오 가주시면 돼요. 같이 해볼게요. God is my hurting. 그다음에 한번 구웅쿵 해주실 건데 몸도 같이 구웅쿵. 그리고 이때 반대로 하셔야 되는데 힐링 하실 때 오른손은 주먹 쥐시고 왼손은 펴주시고 오른발 왼쪽으로 쭉 끌어와 주시고 정면 보시면 됩니다. 한번 같이 한번 해볼게요. God is my healing 해주시고 위에 있는 왼손으로 한 번, 두 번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두 파트로 나눠서 자리 이동해 주실 건데요. 팔 먼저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성령님을 입을 거예요. 하늘 돌려주시고 두 손 모아서 쭉 성령님을 입혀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 번 먼저 해보시면 Be, be my everything 하시면서 이동해 주시고 가만히 계시고 이 번 Be my everything 하시면서 자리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두 박자 쉬어주시고 손 먼저 알려드리면 손 마음으로 와주셨다가 다시 밑으로 펴주시고 하늘로 올려주시고 그대로 다시 마음으로 가져와 주시면 됩니다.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Be my everything 와주시면 돼요. 그리고 또 왼쪽 오른쪽 나눠서 할 건데 왼쪽 파트부터 알려드릴게요. 손바닥이 앞으로 보이게 십자가를 만들어 주시고 왼쪽은 왼쪽 파트는 왼쪽 다리 나가시면서 쫙 펼쳐주시고 오른손을 왼쪽 손에다가 포개주실 때 몸을 비틀어 주세요. 그리고 손 잡아주시고 마음으로 다시 가져올 때 무게중심을 뒤로 옮겨주십니다. 그리고 팔 다시 뻗을 때 무게중심도 같이 다시 앞으로 내밀어주세요. 네, 오른쪽 파트 해보겠습니다. Be my everything 까지 왔어요. 이때 팔 똑같이 펴주시는데 오른쪽 파트는 오른 다리가 나가면 됩니다. 그래서 같이 나가고 왼손이 오른팔 쪽으로 포개주시고 그다음에 무게중심 뒤로 옮기시면서 손 당겨주시고 다시 무게중심 앞으로 옮겨주시면서 쭉 뻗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때 박자가 일, 이, 삼, 사, 오 라는 박자가 나오는데 순서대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돌아주시면 됩니다. 동작이 이렇게 끝났는데요. 손이 안아주듯이 순서에 맞게 한 바퀴 쫙 돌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박자에 오른다리 나가면서 손을 살짝 뻗었다가 다시 앞으로 몸 쪽으로 당겨주실 거예요. 그래서 쭉 당겨주시고 팔, 양팔 뻗으실 때 다리도 같이 벌려주시면 됩니다. Be my everything, be my everything. 둘, 셋, 넷, 일, 이, 삼, 사, 오, 짠! Be my everything, be my everything. 둘, 셋, 넷, 일, 이, 삼, 사, 오, 짠!